네, 안녕하세요. 이준 목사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칠 장은 이십육 장에서 지난번 설명드렸듯이 배틀 송, 즉 군사로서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전투지에서 찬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흐름에 따라 명하심에 따라 모든 것을 다하여 전부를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와 또 하나님의 권세, 즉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경험해 나아가며 사는 그 삶을 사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장이 바로 그 다음 장인 오늘 이사야서 이십칠 장입니다. 하나님을 안다 하며 하나님을 믿는다 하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거룩한 대화를 할 수 있는 선물을 받은 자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들어오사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불이 켜진 자들, 즉 성령의 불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노래가 터져나오고, 그죠? 전투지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군가를 부르는 승리의 용사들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우리의 삶에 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기를 하나님이 바라십니다. 그러니 제발 믿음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진도 나아가는 어, 말씀이 생활화되어, 그렇죠? 예배의 삶이 전투화되어 <laughs> 승리의 깃발인 오직 예수의 깃발 들고 나아가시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약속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자, 그러기 위해선 점검해야 되겠죠. 음, 지난번에 말씀드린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점검을 위해서 잠깐 나누도록 할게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가 이제 주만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결정을 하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뭐 세상의 성공을 신처럼 섬기고 어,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어, 몰입했던 그런 파렴치한 삶을 회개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살고 어, 사랑받고 사랑하고 용서받고 용서하고 은혜를 받은 사람처럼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어, 거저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하는 대로 은혜를 받은 자답게 은혜를 끼치려 하는 삶을 살겠다고 결정하면 음, 이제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만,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며, 즉 하나님만 기억한다는 거죠. 음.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다른 신이라고 해서 꼭 뭐 우상의 이름을 부른다라기보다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을 섬겼던 어떤 것, 바라봤던 어떤 그 열심, 어, 내가 이것만 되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걸어서 그것을 성취하기 위하여 노력했던 그 모든 것이 다 우상이죠. 그렇습니다. 어떤 자에게는 우상이 사역일 수도 있어요. <laughs> 어? 그 사역의 어떤 어, 이름과 무엇을 통하여 스스로, 스스로를 드러내려 했던 어떤 어, 사역을 통하여 자기의 에, 또 성공을 편승하려 했던 어떤 것이 된다면 그것조차도 또 우상이 될 수밖에 없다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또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바라시는 건 뭐예요? 그렇죠. 실존하시는 하나님과의 실제적인 관계를 원하세요. 관계. 하나님을 어, 바라보시되 의지하시고 어, 오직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충만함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멈추는 시간, 즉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으시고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들으시고 들으신 대로 순종하시고 나아가시면 그것이 곧, 곧 주만 의뢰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주만 의뢰하는 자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하나님 그러면서 사실 속으로는 다른 거 부를 수 있잖아요. 그러지 않도록. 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십육 절의 말씀이죠. 지난번에 나눴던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육 절. 여호와여, 백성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안 됐어요. 이제 솔직히 실제로 깨달은 거예요. 아, 나 지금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앙모하며 환난 중에 하나님을 간절히 바란 거예요. 내 삶이 잘 풀리질 않았는데 모든 것이 막혔을 때, 어, 어떤 걸림이 있었을 때 말이죠. 더 이상 삶이 진도 나가지 아니하고. 근데 그때 어, 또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어, 그 환난과 상관이 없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어. 그랬더니 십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주여. 죽은 자 같았으나 시체였어요. 끝난 줄 알았어. 그런데도 일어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짖는 은혜를 받은 자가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아직 뭐 좀 힘들다고 뭐 그렇게 툴툴거리고 불평하면 안 되겠죠. 용사같이 일어나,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전우애를 불태우며, 할렐루야, 용사의 전진곡, 행진곡을 부르며 부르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그 마음을 가질 때 이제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약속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날에, 이십칠 장 일 절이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산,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 예수님께서 옛뱀이라고 얘기한 마귀를 얘기한 거야. 사단. 어? 그 모든 악함의 음? 정꼭대기 중심에 가 있다고 생각하는 어? 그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이 두 가지 메타포적인 별명 같은 걸 얘기하시는 거죠. 어, 바다의 용이라든지 리워야산, 꼬불꼬불한 뱀. 예수님은 이것을 또 같다고 설명하신 거죠. 옛뱀, 옛뱀. 어, 창세기 사건에 또 하나님께서 거느시는 그 땅에 대한 개념, 그 에덴에 대한 개념. 성경 보면 에덴이 두 가지가 나오죠. 천상의 에덴이 있고 또 지구상의 에덴이 있었던, 예, 그 흐름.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악의 무리들을 지구에 내어 꼰지시고, 그렇죠? 어, 마귀와, 그러니까 사단과 사탄과 또 그를 따, 따르던, 어, 또 본인들이 나름 스스로 굉장히 강하, 강하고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그 천사들의 무리 가운데 아주 강하고 힘센 천사들도 많았던 게 분명해요. 근데 천사의 전체의 한 삼분의 일의 수를 하나님께서 지구에 내어 던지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시록에 또 설명을 하시죠. 어, 그 사단이 어, 땅에 꽂혔을 때, 그 옛뱀이 땅에 꽂혔을 때 그의 꼬리가, 즉 그의 권세의 흩, 그, 그가 권세가 있다고 생각했던, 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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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꼬리로, 그때 그의 영향력 때문에 뭇별들의, 즉 천사들을 뭇별이라고 하나님 설명하시기도 하는데, 천사들의 삼분의 일을 같이 떨어뜨렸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들은 사단을 쫓은 거죠. 악령을 쫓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그 모든 악의 권세를 벌하시리라. 용을 죽이시리라. 와우, 할렐루야. 자, 그날에, 즉 각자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악을 죽이시는 일이 속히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당신의 삶에 암세포와 같은 어떤 더러운 악의 영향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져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그러려면 하나님을 향한 새 노래와 새 찬양이 일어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즉 하나님의 지휘대로 움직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삶, 뜻대로 결정하고 나아가는 삶. 겸손하십시오. 어? 겸손한 자는 어떻게 합니까? 네, 스스로 생각에 넘어지지 않죠. 자, 내가 보기에 이렇게 살지 않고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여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날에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오직 여호와 아바 아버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들어가사 거룩한 불을 켜시고 하나님과 대화가 시작된 자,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한 노래가 시작된 자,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하나님께서 가꾸시는 삶을 경험하게 될 거다. 너의 삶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름답게 가꾸시는 포도원이 일어날 것이다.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아멘. 와, 이거 하나님이 그냥 마침표를 찍으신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게. 그러니까 너는 찬양하라. 너는 기뻐하라. 너는 감사하며 기도하라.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선포하며 약속을 믿는 자처럼 살으라. 그러면 내가 너를 가꿀게. 내가 너의 포도원 지기가 될게. 내가 필요할 때마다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할게. 아무든지 너를 상하지 못하게 할게. 내가 너를 눈동자처럼 지키리라. 와, 얼마나 좋습니까? 믿으십니까? 원하십니까? 그러면 삶으로 아멘 하시고 아멘의 삶을, 아멘이 되십시오. 말로만 아멘 하지 마시고 아멘이 되시고 아멘처럼 살아가십시오. 아멘처럼 결정하십시오. 아멘처럼 선포하고 아멘처럼 움직이고 아멘처럼 순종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계속 설명을 하십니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질료와 형극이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야, 나, 네가 정말 나의 포도원이라고, 네가 하나님이 가꾸시는 자라고 실제로 이야기하고 네가 정말 내 손에 이끌리는 삶을 살기 바라면은 난 너에게 노하지 않을 거야. 내가 너에게 왜 화를 내겠어? 자, 네가 내 것인데 내 것이 된데도 불구하고 삶의 진료와 형극이 여러, 여러 것이 상황이 너를 대적하는 건 너는 나의 것이니 하나님의 포도원을 대적하는 것이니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아니야. 나를 대적하여 진료와 형극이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내가 구할게. 내가 너의 여호와 하나님 아니냐. 내가 구세주 아니냐. 내가 전능자 아니냐. 그리하지 아니할 것 같으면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로 더불어 화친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그러신 거예요. 야, 근데 넌 가끔 내 적처럼 살더라. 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처럼 살더라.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하면서 사랑을 받은 자처럼 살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 야, 회개해. 나와 그리고 대화하자. 나랑 친하게 지내자. 내가 너 사랑하는데 야, 그럼 되겠니? 와, 하나님 너무 좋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배신하기를 밥 먹, 밥 먹듯 했던 우리를 하나님은 또 타이르시고 또 성령 안에서 이렇게 또 우리를 바로 세우기를 바라시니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발 제발 말씀 앞에 겸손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결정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육 절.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에 채우리로다. 와, 야곱의 뿌리, 즉 뭐예요? 하나님만 붙잡는 거죠. 어떤 상황이 있어도. 자, 모든 것을 다 거룩한 얍복강, 우리 인생의 어떤 얍복강 앞에서, 즉 뭐예요? 이제 어, 쌍둥이였던 형 에서가 어, 야곱을 죽이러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가는 사이에 고향에서 쌍둥이 형이 자기를 죽이러 오는 거죠. 왜요? 형의 장자권을 뺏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미안한 얘기도 못했어요. 그래갖고 자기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이 드니까 모든 걸 다 떠나보냅니다. 다.
그리고 혼자 남죠. 근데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만은 내가 보낼 수 없습니다. 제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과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자임을, 은혜를 베푸시는 자임을 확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만 붙잡는 거예요. 즉 여기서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라는 뭐예요? 그렇죠. 그 야곱의 생각과 마음이 이제 뿌리가 박힌 자가 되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합니다. 그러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붙잡는 거죠. 제발 하나님, 나를 가리키시옵소서. 나를 이끄시옵소서. 저에게 말씀하여 주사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가 그 이스라엘이 되면, 그 야곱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꿔서 이스라엘이라 부르죠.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뭐예요? 그렇죠. 하나님만을 붙드는 자, 붙잡는 자, 이스라, 이스라엘, 이스라, 어? 분켜 앉다, 씨름하다. 에? 절대 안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겠습니다. 그랬더니 우미 돋고 꽃이 필 것이라. 싹이 나고 꽃이 피는 거죠. 꽃은 꽃이 펴, 피다가 이제 꽃 중앙에서 그, 그 열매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꽃이 지는 게 끝이 아니에요. <laughs> 꽃이 진다는 건 꽃이 열매로 되는 거죠. 할렐루야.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에 채우리로다. 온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예루살렘이 되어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그렇죠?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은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살육을 당하였은들 백성을 도륙한 자의 살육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자, 하나님께서 인생의 여정에 우리를 치셨던 것처럼 그렇게 했던 거는 사실 우리가 사단의 무리를 따라가고 악한 영에 휩쓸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우리를 실제로 죽이려 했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악의 무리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악의 무리에서 건지시려고 그 상황을 치셨을 수 있어요. 그 상황은 악의 무리였던 거죠. 악한 상황, 그 악한 어떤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없었고 어, 무지해서 볼 수 없었던 그 상황. 그러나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려고 치신 게 아니라 구하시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러시는 거야. 너희를 정말 치려고 그랬던 건 마귀야. 너희를 정말 죽이려고 했던 사단이야. 사단이야.
걔네들이 너희를 치는 것처럼 내가 치겠니? 나는 그냥 너희를 구하려는 의도밖에 없어. 너희를 온전케 하려는 의도밖에 없어. 너희를 살려는 의도, 더, 더 온전케 하려고 이렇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이 지혜의 말씀이죠. 적당하게 견책하사. 혼내도 죽을, 죽을 것처럼, 죽일 것처럼 그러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살아나라고 혼내시는 거죠. 제발 살라고. 그래서 말씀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라. 혼내는 게 목적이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살리는 게 목적인 거죠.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와, 하나님 너무 좋으세요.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 죄를 없이함을 얻을 결과는 이로 인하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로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으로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혼내신 것 같았지만 사실 뭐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 안에 우상을 혼낸 거예요. 우리 안에 우상과 아세라상과 에? 태양신을 섬기는 그 모든 것이 다 부서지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눈에 보이는 태양과 달에 빛에 거슬리고 그을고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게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실제 빛이신 광명이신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는. 그래서 나, 낮에 해가 너를 해치 못하며 밤에 달도 너를 상치 못하는. <laughs> 오직 실제로 그래서 빛의 자녀가 되는 거죠. 하나님, 빛이신 하나님, The brilliance of God, the light of God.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소금이니, 즉 뭐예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은혜로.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직접 하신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 그 완전한 십자가, 용서를 통하여 우리가 용서받고, 용서받았으니까 회개하고, 그렇죠. 회개하여 성령을 구하고, 또 성령께서 우리, 우리 안에 오시면 이제는 빛의 자녀들이 되어 빛을 발하라. 어? 너 하나님의 자녀들아 일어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그렇죠? 짠! 와! 그리고 빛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 음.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이 되어 광야와 같았은즉 송아지가 거기서 먹고 거기 누우며 그 나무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또 이제 한턴 하시는 거예요. 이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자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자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분명히 죄의 결과로 악의 결과로 이상하게 됐는데 또 좀 괜찮, 괜찮아질 만하니까 또 잊어버려요. 그리고 또 자기 갈 길 가려고 합니다. 또 죄의 길로 들어서는 거죠. 또 세상, 세상에 섞여서 세상같이 썩어가는, 그냥 죽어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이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하나님이 하신 그 기회를, 다시 주신 기회를, 일으키신 그 흐름을 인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겠대요. 아, 아무리 고쳐줘도 끝이 없구나. 그래서 그들을 조성하신 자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주여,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일일이 모으시리라. 그러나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네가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 너를 구한 자가 되었거늘 네가 죄 가운데 있으나 거룩한 야곱에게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거룩한 그 얍복강가에서 하나님만을 붙잡으려는 그 흐름을 하나님이 보시고 이제 기회를 주셨으니 돌아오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올 것이라. 그래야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거룩한 삶을 허락받을 것이고 그 한 줌의 흙이 천국화되어 할렐루야 땅 끝까지 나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을 살 것이라. 그날에 큰 나팔을 울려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파멸케 된 자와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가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아멘. 환난에서 일어난 당신이여, 이제 하나님께 돌아와 새 노래로 새 인생의 여정을 채우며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나고 또 수많은 백성들을 살려나가는 존귀한 의의 나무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포도원지기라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거룩한 손에 의탁되어 하나님이 당신을 새로 만져주시고 새 창조되는 모든 여정 가운데 순종의 삶, 예배의 삶, 능력의 삶, 부흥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